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장은 자연어와 단어의 분산 표현에 관한 내용으로 각 절의 제목으로는 자연어 처리란, 시소러스, 통계 기반 기법, 통계 기반 기법 개선하기, 부록의 WordNet이 있습니다. 자연어란 한국어와 영어 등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을 뜻합니다. 자연어 처리란 문자 그대로는 자연어를 처리하는 분야이고, 이를 풀어보면 우리의 말을 컴퓨터에게 이해시키기 위한 기술입니다. 컴퓨터가 단어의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는 표현 방법으로는 이 장에 소개되어 있는 시소러스를 활용한 기법, 통계 기반 기법, 그리고 삼 장에 소개되어 있는 추론 기반 기법이 있습니다. 비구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구조화된 개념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시소러스입니다. 시소러스는 유의어 사전으로 동의어나 유의어가 한 그룹으로 분류되어 있고 상하위, 전체와 부분 등의 관계까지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처럼 car, auto, automobile, machine, motorcar는 모두 자동차를 뜻하는 동의어이기에 한 그룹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또한 motor vehicle, car 에스유브이가 점차 하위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 모든 단어가 labeling 되어 있다면 단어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컴퓨터에게 단어 사이의 관계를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소러스의 예시로는 부록에서 소개되어 있는 WordNet, 약 칠십만 개의 한국어 어휘수가 저장된 K-시소러스 등이 있습니다. 부록에 WordNet을 이용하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먼저 엔엘티케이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야 하는데 아나콘다 쓰리를 설치하였다면 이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 그림과 같이 입력하여 설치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 후 import 엔엘티케이를 실행하였을 때 오류나 다른 사항이 뜨지 않는다면 정상적으로 설치된 것입니다. 또한 WordNet 모듈을 가져온 후 WordNet의 synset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car라는 단어에는 다섯 개의 서로 다른 동의어, 동의어 그룹이 정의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말하였듯이 시소러스는 유의어 사전이기 때문에 하나의 단어가 여러 의미로 쓰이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시에서는 car라는 단어가 첫 번째, 바퀴가 네 개 달린 차량, 그리고 두 번째, 철도에 맞게 개조된 바퀴 달린 차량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행문을 통해 car, auto, automobile, machine, motorcar는 모두 사륜 자동차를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특정 하나를 지정한 후 여러 함수들을 적용하기 위해 car 점 엔 점 공일이라는 폐지어를 car라는 변수에 할당하여 사용하는 방법이 일반적입니다. Hypernym path method는 출발점 entity부터 종착점 car 점 엔 점 공일까지의 다양한 경로를 리스트로 반환합니다. 예시에서는 리스트의 길이를 확인하여 경로의 총 개수와 리스트의 인덱스를 활용하여 각각의 경로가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Path similarity method를 통해 단어 사이의 유사도를 영과 일 사이의 실수로 반환할 수 있는데, 그 값이 높을수록 의미가 가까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처럼 의미적 가까움은 단어 네트워크의 공통된 경로를 바탕으로 계산됩니다.
WordNet의 예를 들어 thesaurus를 간단히 살펴보았는데 thesaurus에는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시대 변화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언어에도 유행이란 것이 존재하기에 신조어의 발생, 옛말의 잊혀짐, 혹은 단어의 의미 변화 등을 반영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을 쓰는 비용이 큽니다. thesaurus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어들 모두에 대해 단어 사이의 관계를 정의해 주어야 합니다. 현존하는 영어 단어 수가 천만 개를 넘는 데 비해 WordNet에 이십만, 이십만 개가량만 정의되어 있는 것으로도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단어의 미묘한 차이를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 한국어의 예시로는 누렇다와 노르스름하다 등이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 대량의 텍스트 데이터로부터 단어의 의미를 자동으로 추출하는 두 방법 중 통계 기반 기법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경험상 어떤 일이 일어난 횟수에 근거하여 다음 행동을 예측하거나 실행할 때 통계적으로 라는 말을 쓰곤 합니다. 이와 같이 통계 기반 기법이란 어떤 단어에 주목하였을 때 그 주변에 어떤 단어가 몇 번이나 등장하는지를 집, 세어 집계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말뭉치를 전처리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텍스트라는 변수로 말뭉치를 정의한 다음 함수 preprocess를 적용합니다. 함수에서는 먼저 lower 함수로 모든 문자를 소문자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점도 하나의 문자로 취급하기 위해 공백을 더한 띄어쓰기 점으로 바꾸어주고 이후 공백을 기준으로 split, 즉 분할합니다. list words에는 각 단어들이 들어있는데 for 반복문 내에 if not in 조건문을 통해 중복된 단어를 제거한 후 word to 아이디와 id to word dictionary를 정의합니다. 말뭉치 내의 단어를 단어 아이디로 변환한 corpus 또한 정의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preprocess 함수로 나타낼 수 있으며 전처리 후에는 단어를 밀집 벡터로 표현하는 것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단어의 분산 표현이라고 하는데 단어의 분산 표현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가 앞으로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연어 처리의 역사 중 단어를 벡터로 표현하는 연구는 대부분 단어의 의미는 주변 단어에 의해 형성된다 라는 아이디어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를 분포 가설이라 하며 이후 소개되는 방법도 같은 아이디어로 실행됩니다. 책에서는 You say goodbye and I say hello 이라는 말뭉치가 예시로 많이 쓰입니다. 앞선 분포 가설에 의하면 say는 you의 맥락에 해당하며 you, goodbye, I, hello는 say의 맥락에 해당합니다. 맥락에 해당하는 단어에 일을 써서 say라는 단어는 벡터 일, 영, 일, 영, 일, 일, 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을 모든 단어에 대해 수행한 결과로 아래의 동시 발생 행렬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왼쪽은 동시 발생 행렬을 만드는 코드입니다. 함수 createCoMatrix의 인수 중 vocab size는 length 함수를 통해 얻은 word to 아이디의 크기로 합니다.
이는 중복된 단어를 제거한 dictionary의 크기로 어휘의 개수를 뜻합니다. 예시에서는 이 개수가 점을 포함하여 일곱 개인 것입니다. 먼저 comatrix를 칠 곱하기 칠의 크기이고 영으로 채워진 이차원 배열로 초기화합니다. window size 더하기 일은 반복문의 i가 영부터 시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두 조건문은 말뭉치의 양 끝에 해당하는 u와 점에 대한 예외를 처리하기 위해 작성되었습니다. 어떤 단 앞에서 동시 발생 행렬을 활용해 단어를 벡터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벡터 간 유사도는 벡터의 내적, 유클리드 거리 등이 있지만 코사인 유사도를 자주 이용합니다. 함수의 정의는 위의 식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고 이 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결과를 반환합니다. 오른쪽 예시를 통해 u와 i의 유사도가 대략 영 점 칠임을 확인하였고 두 단어 간의 유사성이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검색어로 주어지면 그 검색어와 비슷한 단어를 유사도 순으로 출력하는 함수의 이름을 most similar로 하여 구현해보는 코드입니다. 첫 번째 반복문을 통해 각 단어들의 유사도를 구하고 두 번째 반복문을 통해 이를 내림차순으로 출력합니다. 원래 argsort 함수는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함수이지만 마이너스 일을 곱하여 내림차순 정렬의 기능을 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검색어는 출력 결과에서 제외해야 하기에 아이디 to word의 단어가 검색어와 같을 때라는 조건문을 추가하였습니다. 결과를 보면 직관적으로는 you와 hello, you와 goodbye는 관련이 없어 보일 수 있으나 이는 말뭉치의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동시 발생 행렬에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각 단어들의 개별 등장 횟수는 고려되지 않은 채 동시 발생 횟수만을 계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책에서의 예시처럼 the car 중에서 the는 관사로서 car가 아니더라도 다른 단어들과 많이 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the car의 동시 발생 횟수가 너무 많기에 두 단어의 유사도를 높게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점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 점별 상호정보량 피엠아이입니다. 각 단어의 개별 등장 횟수를 분모로 나눠주어 문제점을 보완하였습니다. 다만 동시발생 횟수가 영이 되어 PMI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것을 막기 위해 피피엠아이를 사용하게 됩니다. 함수 피피엠아이에 필요한 인수 C는 create comatrix 함수를 통해 생성한 동시발생 행렬이고 verbose는 계산 진행량을 출력할지 결정하는 boolean 값입니다. 이피에스는 매우 작은 양수로 PMI 계산 과정 중 NaN 오류 등을 막기 위해 더해주는 값입니다. 먼저 동시발생 행렬 C와 같은 크기의 이차원 배열 M을 초기화해줍니다. N은 C의 모든 원소를 더한 값으로 모든 단어의 동시발생 횟수를 뜻합니다. S는 C의 원소들을 열방향으로 더한 것으로 각 단어의 개별 등장 횟수를 뜻합니다. S에서 say의 개별 등장 횟수는 사 회가 되는데 직관적으로 보이는 이 회와 다른 이유는 등장 횟수를 맥락의, 맥락의 기준에서 세기 때문입니다. 즉, you의 뒤, goodbye의 앞, I의 뒤, hello의 앞 이렇게 사 회의 등장으로 보는 것입니다.
C.shape의 인덱스 영과 일은 각각 동시 발생 행렬 C의 행개수와 열개수를 뜻하므로 total은 계산인, 계산이 이루어질 총 횟수를 뜻합니다. 반복문 두 개를 겹쳐서 총 사십구 회의 계산을 통해 피피엠아이 행렬을 구하는 예시입니다. 이렇게 나름 복잡한 아이디어와 계산을 통해 만든 피피엠아이 행렬에도 문제점은 남아있습니다. 첫째로 말뭉치의 어휘수가 증가함에 따라 단어의 벡터 차원의 수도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말뭉치의 어휘수가 십만 개라면 그 벡터의 차원수도 십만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현실적인 계산이라고 하기 힘듭니다. 둘째로 원소 대부분은 영입니다. 각 원소의 중요도가 낮다는 뜻이며 노이즈에 약하다는 것은 어차피 결과가 영이 될 불필요한 계산을 많이 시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점은 중요한 정보는 최대한 유지하면서 차원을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원의 감, 차원 감소의 방법으로는 특이값 분해를 이용하게 됩니다. 특이값 분해의 자세한 이론적인 내용은 최신 선형대수 교재 팔 점 육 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래 그림에서 비정사각 행렬 A는 그림 이에서 U, S, V transpose로 분해되는데 그림 삼에서 S의 주 대각 성분 아래에 영으로 채워져 있는 부분을 없애 차원을 감소시킵니다. 모든 원소가 영이기 때문에 계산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림 사에서는 S의 주 대각 성분, 즉 특이값 중 영에 해당하는 원소의 개수만큼 차원을 축소시킵니다. 지금까지는 원소 영만을 제거하였기에 그 계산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림 오에서는 특이값들 중 충분히 작다고 생각하는 값들을 없애 차원을 더욱 축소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같은 계산 결과를 도출하지는 않기에 A로 근사하는 행렬 A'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원이 감소된 행렬 U의 각 행들을 단어 아이디로 사용하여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NumPy에서 제공하는 linear algebra 점 에스브이디 함수는 compact 에스브이디를 계산하고 scikit-learn 모듈에서는 truncated SVD, 즉 고속 에스브이디를 제공합니다. 예시 코드에서는 좌표 평면으로 유사도를 확인하기 위해 행렬 U를 이 차원으로 차원 감소시켰고 각 행들에 해당하는 단어 아이디, 즉 밀집 벡터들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었습니다. 오에스 종류나 NumPy 버전 등 환경에 따라 값이나 축의 순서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림과 같이 I와 U, goodbye와 hello 등이 제법 가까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말뭉치의 크기가 너무 작아 결과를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으므로 피티비 dataset으로 실험을 수행해 볼 예정입니다. 피티비 함수를 불러와서 피티비 dataset이 무엇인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력 결과와 같이 말뭉치의 크기는 구십이만 구천오백팔십구 개이며 중복을 제거한 어휘수는 만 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인덱스에 주의하여 보면 두 번째 단어는 banknote이며 단어 car는 삼천팔백오십칠 번째에 처음 나타남을 확인하였습니다. 피티비 dataset에서 train 데이터를 불러와 실행시킨 결과로서 검색어 리스트 queries의 각 단어들에 대하여 유사도 랭킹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검색어 U의 유사도 랭킹은 I, we 등으로 우리의 직관과 비슷한 결과를 도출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더 강력한 기법인 추론 기반 기법에 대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며 질문은 톡으로 해주시면 아는 내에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